오늘 아침 뉴스 연구소.
오늘 아침 뉴스의 맥을 짚어드리는 시간 뉴스 연구소, 오늘도 두 분의 연구위원 함께합니다. 씨비에스 조태임 기자, 뉴스톱 김준일 대표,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첫 번째 뉴스 뭐죠?
세 발 섞어 쐈다.
북한이 어제 한반도 동해상으로 탄도미사일 세 발 쐈습니다.
네, 북한이 어제 오전 여섯 시 대륙간 탄도미사일 아이씨비엠을 포함해 이제 세 발을 쐈는데요.
네.
이 미사일 발사 시점이 조 바이든 대통령의 비행기가 미국 상공으로 들어간 시점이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워싱턴 디씨에 도착하기 두 시간 전이었습니다.
음흠.
가장 먼저 발사된 건 ICBM, 이후 두 발은 단거리 미사일로 장거리는 미국, 단거리는 한국과 일본을 겨냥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섞어 쐈다는 거예요.
네, 북한의 도발 수위가 올라간 것으로 보이는데요. 아무래도 한미 정상의 북한에 대한 경고에 불편한 심기를 드러낸 것으로 보입니다.
네.
문, 윤석열 대통령은 어제 취임 후 처음으로 엔에스씨를 주재했는데요. 윤 대통령은 한미 정상 간 합의된 확장 억제 실행력과 한미 연합 방위태세 강화 등 실질적 조치를 이행하라고 했습니다.
네.
한미는 오 년여 만에 한미 연합 지대지 미사일, 그러니까 현무투 에이태큼스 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정부는 또 이례적으로 북한의 도발을 규탄하는 성명도 발표했습니다. 대통령실은 또 북한의 칠 차 핵실험이 임박했다는 점도 밝혔는데요.
대통령실이요.
네, 풍계리 핵실험장과 다른 장소에서 이제 핵실험을 준비하기 위한 핵기폭장치 작동시험을 하고 있는 것이 탐지되고 있다는 겁니다.
음.
기폭장치는 핵폭발을 유도하기 위한 장치인데요. 국가정, 국가정보원도 어제 비공개 국회 현안 보고에서 핵실험을 포함한 북한의 추가 도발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뭐 지금 어, 올 들어서 이거 북한이 미사일 몇 번째, 열일곱 번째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뭐 또 쐈네 이럴 수도 있지만 지금 조태임 기자의 브리핑 여러분 들어보셨지만 이게 시점이 아주 절묘해요.
음.
그렇죠?
일단 북한의 의도를 좀 먼저 한번 분석을 해보면은 이 지금 언제 쏜 거냐면은 지금 일본하고 정상회담하고 뭐 쿼드하고 막 그러고 지금 날아 비행기로 미국으로 날아가고 있었어요, 바이든이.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워싱턴 디씨에 도착하기 두 시간 전이었습니다.
음.
근데 이거를 아이씨비엠하고 이제 단거리 탄도미사일을 같이 섞어 쐈거든요. 에스알비엠이라고 하는 거를.
네.
이게 이제 상당히 강한 도발이라는 거죠. 사실은 그래서 태평양으로 쏘면은 이게 뭐 위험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미국을 직접 겨냥한, 바이든은 직접 겨냥한 걸 수도 있으니까 아이씨비엠이지만 아주 고각으로 이렇게 쐈어요.
음. 고각으로 쐈고 그다음에 아무리 뭐 고각으로 쐈다고 해도 비행기가 아시아 태평양권에 있을 때 쐈으면 그럼 바이든 겨냥했다가 될 수 있는데 거기는 벗어나서 본토로 진입한 뒤에 쐈어요.
음. 음. 예. 알래스카 쪽으로 이제 들어갔을 때 이제 쐈습니다. 그래서 이게 왜 그럼 북한이 했느냐 그러면 이제 한미 정상회담 때 이를테면은 연합훈련 확대, 한미 연합훈련 확대하고 미 전략자산 어, 전개 합의 뭐 이런 것들을 이제 바-, 반발한 것이다라고 볼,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음.
그리고 왜 섞어 쐈느냐라고 본다라면은 이게 그러니까 여러 종류의 미사일을 섞어 쏘면은 이거를 그러니까 탐지해가지고 요격하거나 이게 굉장히 어렵다라고 합니다.
네.
예, 예.
아, 그래요.
그러니까 장거리 미사일과 단거리 미사일을 같이 섞어 쏘면은 지금 현재 체계로는 상당히 이거를 동시에 하기 어려우니까 그래서 일-, 일부러 이렇게 섞어 쏘는 거를 한번 무력 시위를 한 것이다라고 볼 수 있고요.
음. 네. 예, 예. 음.
예전에도 이천십칠 년에도 어, 육, 구월에 육 차 핵실험 그리고 십일월에 아이씨비엠이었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지금은 ICBM 먼저 쏘고 핵실험이 이어질 가능성.
네.
어쨌든 순서는 바뀌었지만은 그런 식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이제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의도는, 의도는 결국 뭐 전쟁하자 이런, 이런 걸 실리는 없고 우리를 제발 우리랑 대화하자, 뭐 대화 촉구 이렇게 보는 게 맞는 거죠.
음. 그렇죠. 뭐 이제 대화가 됐든 뭐가 됐든 지금 북한이 쓸 수 있는 카드는 무력 도발밖에 없습니다.
네.
그게 이제 뭐 어쩔 수 없는 상황, 뭐 북한 입장에선.
바이든 대통령이 지금 취임 후로 아예 북한 쪽을 거들떠보고 있지도 않잖아요.
그러니까 공식적, 공식적으로는 대화의 문을 여-, 조건 없는 대화의 문을 열어놓은 건데 과거에 있었던 모든 어떤 하-, 북, 북미 합의에 대해서 인정하지 않는다라는 거거든요.
좀 무시 전략이잖아요. 네.
지금 기본 스탠스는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불만인 거죠. 원점으로 돌아간 것에 대한 불만인 거고, 이제 문, 그 윤석열 정부의 고민은 이제 뭐 적극 대응을 했어요.
음.
적극 대응을 했는데 그럼 이 문제를 장기적으로 풀 수 있는 비전이 있느냐.
음흠.
그러니까 강경 대응하겠다라는 거는 윤석열 대-, 대통령의 방침이었는데 사실 그때 한미 연, 어, 정상회담 때도 그 해법에 대한 건 없었어요.
음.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풀지에 대해서.
음.
그래서 지금 뭐 중국이나 러시아도 굉장히 독자 행동에 지금 나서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육자회담에 연루해서 풀만한 어떤 카드도 없고 어쨌든 이 대치는 계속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졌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음.
자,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 정부의 대응도 어제 좀 달랐죠.
네, 많이 문재인 정부와 확연히 차이를 보였었는데 이제 가장 큰 특징은 예전에 문재인 정부에서는 미상의 발사체라는 표현을 썼었어요.
네.
근데 어제는 그냥 명확하게 탄도미사일, 아이씨엠 이렇게 명기를 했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군 당국도 북한의 ICBM 발사는 이제 심각한 도발 행위라고 했는데 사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위협이라는 표현을 썼었어요. 근데 이번엔 도발이라고 직접적인 표현을 쓴 겁니다.
네. 도발이라고. 음.
어제 정부가 이제 북한 대응에 대한 삼원칙을 밝혔는데 그 북한의 발사체가 미사일인지 아이씨비엠인지 명확히 기술하겠다. 그리고 북한의 군사 조치가 있을 때는 후속 조치가 따른다는 걸 보여줄 것이다.
음.
그리고 국제사회를 통한 이제 긴밀한 공조를 보여주겠다. 이렇게 밝혔는데 실제로 그 절차를 밟은 것으로 보입니다.
네.
그리고 조금 전 속보가 들어왔는데 이제 미국 고위 관계자가 유엔 안보리에 미국이 주도한 대북 추가 제재안을 이제 수일 내로 표결할 예정이다. 이렇게 밝혔고요.
아, 추가 제재안을.
네, 그 앞서 그 삼월에 그 북한이 ICBM 발사했을 때 대북 원유 최소 수출량 절반 수준으로 줄이는 안을 제출하긴 했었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거에 대한 표결을 진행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잠시 후에, 어, 오늘, 오늘 월간 하태경이 있는 날이었어요. 근데 하태경 의원이 국회 정보위니까 아마 어제 국정원의 그 비공개 보고를 들었을 겁니다. 자세한 얘기 더 나눠보도록 하고 우리는 두 번째로 가죠.
네, 그 사람 안돼요.
누구 말입니까?
네.
<laughs>
국민의힘과 정부 얘기입니다.
어, 어.
권성동 원내대표가 그 초대 국무조정실장 물망에 오른 윤종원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장에 대해 공식적인 반대 의견을 전달한 것으로 전해집니다. 그러니까 이유는 문재인 정부에서 일 년 정도 청와대 경제수석을 지내면서 뭐 소득주도 성장이나 뭐 지금의 부동산 경제를 이끌었다 이런 점을 지적한 건데요.
음. 네. 네.
권 원내대표가 윤석열 대통령에게도 직접 전화를 걸어서 이제 윤종원 불가론을 전달했다고 합니다.
아, 권성동 원내대표가 윤 대통령한테 전화를 해서 안 된다?
네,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윤 행장을 만약 국무조정실장으로 임명하면 문재인 정권의 그 잘못된 경제정책을 우리 정부가 수용하는 꼴이다.
어.
이런 이유 때문인데요. 권 원내대표는 이제 윤 행장을 국무조정실장으로 추천한 한덕수 국무총리에게도 부정적 의견을 전달한 것으로 전해집니다.
음.
근데 하지만 한 총리는 윤 행장을 대신할 사람이 없다 하면서 완강한 입장인 것으로 알려집니다.
네.
그러니까 이 때문에 당의 반발에도 현재로서는 윤 행장의 이제 국무조정실장 내정은 예정대로 이뤄질 것으로 보이고 또 한 총리는 윤 대통령에게 국무조정실은 제 뜻대로 하게 해달라, 책임지겠다 이렇게 말한 것으로 전해집니다.
음. 음. 그러니까 한덕수 총리 얘기는 이, 이 누굽니까? 이 저 윤종원, 윤종원 기업은행장이 문재인 정부에서 일한 게 맞긴 맞지만 그때 뭐 저 뭐 소득주도 성장이나 이게 문제가 있다는 것이 드러나면서 그걸 해결하려고 들어간 사람이다.
윤종원. 네.
이렇게 주장을 하는 거더라고요.
어제 이제 기자간담회를 했는데 거기 그때 그 얘기를 했어요.
어.
문재인 정부 청와대 들어간 거는 소득 주도 성장이 문제가 있어서 이거를 포용적 성장으로 바꾸는데 윤종원 행장이 예, 해결사로 경제수석이 들어갔다라는 거고, 기재부 경제정책국장을 했고 박근혜 정부 때도 청와대 경제비서관으로 있었어요.
그러니까 해결사로 들어간 거다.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윤석, 문재인 정부 때 이제 경제수석까지 한 거거든요.
음. 네네.
뭐 아이엠에프에서도 유능한 이사였다. 뭐 이렇게 어제 한덕수 총리가 소개를 했어요. 그러니까 강하게 본인이 이제 신뢰를 하는 사람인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이제 이게 그러면은 중요한 거는 이게 당정 갈등이냐 아니냐 뭐 요렇게 이제 볼 여지가 있느냐라는 건데, 일단은 이게 대통령한테 지금 전화 그 권성동 원내대표 전화를 한 거잖아요.
그렇죠. 네네.
근데 이게 정말로 그러면은 아무런 조율 없이 한 것이냐라고 봤을 때는 당내 여권 일각에서는 그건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그러니까 물론 이견이 있는 건 맞아요. 한덕수 총리의 어떤 인선에 대해서 이 인선, 그러니까 뭐 이견이 있는 건 맞는데 문제는 뭐냐면은 그러니까 이거를 어 이미 당에서는 상당히 불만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음. 네. 아.
당 내에서 국민의힘에서 이렇게 윤종원 행장을 이제 국무조정실장으로 하려는 거예요.
네. 네.
근데 한덕수 총리가 워낙 강하니까 이거를 이제 대통령한테 전화를 하는 액션을 취해가지고 이거를 더위가 이것까지는 몰라도 그 이상의 문재인 정부 사람들을 쓰는 것에 대해서 선을 긋기 위해서 예, 한 것 아니냐 이제 이런 이제 해석들이 나오고 있어요.
음. 아. 그러니까 이미 반대 의견은 넘어갔는데 그리고 이게 한덕수 총리가 워낙 강경하기 때문에 이 사람이 임명될 거란 것도 알지만 액션을 취해서 이 이상 문정부는 안 된다라는 못 받기를 한 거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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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어제 이준석 대표 같은 경우에도 이게 이제 당 정간 불협화음이라고 볼 수는 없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걸 확대 해석하는 걸 경계하는 것도 있지만은, 그러니까 물론 이제 한덕수 총리가 문재인 정, 문재인 정부는 아니고 노무현 정부 때 사람이기는 하지만 어쨌든 구야권 사람이잖아요.
네. 뭐 여야를 넘나들었죠.
넘나들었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선긋기를 하기 위한 뭐 다 전, 정치 작업이 아니냐 이런 얘기들이 있어요.
아하, 그래요.
네, 또 하나 볼 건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왜 책임 총리제를 보장하겠다는 얘기를 했었잖아요. 그런 면에서 이번에 윤석열 대통령이 어떤 조치를 취하느냐 이것도 한번 발, 볼 간, 어, 전망 포인트 아닌가 싶습니다.
음. 그래요.
네.
다음으로 가겠습니다.
고성 오간 민주당.
민주당 상황이 지금 더 심각해지는 느낌이에요.
네, 네.
사실은 이제 어제 그제 박지현 비대위원장이 기자회견하고 나서 모든 지도부가 뭐 거의 모든 지도부가 선을 그었잖아요. 개인 의견일 뿐이다. 그리고 나서 그냥 잦아드나 보다 했는데 그게 아니라 박지현 위원장이 어제 회의에서 더 강하게 재차 자신의 뜻을 밝혔죠.
음. 네. 네. 네, 맞습니다. 지금 반발이 일고 있는데 박 위원장은 정말 멈추지 않는 모습인데요. 어제 회의에서 국민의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서라도 오팔육 정치인의 용퇴를 논의한다. 더 명확하게 얘기를 했습니다.
네.
회의에는 사실 윤호중 공동위원장, 박홍근 원내대표, 김민석 선대위 총괄본부장 등 그 오팔육 용퇴론의 당사자기도 하잖아요. 이, 그쵸.
오팔육들이 있는 앞에서 오팔육이 이제 물러나 주십시오 한 거예요.
그 면전에서 그 얘기를 꺼낸 겁니다.
와.
그래서 이날 어제 공개된 회의에서도 박 위원장 발언에 대해 지적하는 목소리가 있었지만 진짜 갈등은 이제 비공개로 전환된 회의에서 이제 폭발했습니다.
그러니까 공개회의 할 때는 막 카메라도 있고 기자들도 있고 그런 다음 비공개로 전환이 됐어요.
맞습니다. 네.
되고 나서 무슨 일이 벌어진 겁니까?
비공개로 전환하면 이제 기자들이 다 빠져나가게 되거든요.
네.
근데 그 이제 밖에서는 소리가 들리게 새어 나오는 소리가 들립니다.
소리가 얼마나 크면은 그게 들렸을까요?
뭐 책상을 치는 소리라던가 이제 고성을 막 고성이 오가는 소리가 들렸다고 해요.
어.
그래서 뭐 이건 이제 추가 취재로 나온 얘기인데 윤 위원장 같은 경우는 얼굴이 붉게 상기되면서 이게 지도부인가 이렇게 책상을 치면서 회의실을 나간 것으로 알려졌고요.
어허. 네. 음.
박홍근 원내대표는 여기가 개인으로 있는 자리가 아니다. 그리고 전해철 의원도 지도부와 상의하고 공개 발언을 해라 이렇게 지적한 것으로 전해집니다.
네.
박 위원장도 이럴 거면 나를 왜 이 자리에 안, 앉혔냐 이렇게 맞받아친 것으로 알려졌고요. 박 위원장은 이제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서도 호소문 발표에 대한 절차 지적이 있는데 나는 이전에 윤호중 위원장이나 김민석 본부장에게 취재한 내용을 전달했고 같이 하자고도 했다.
음.
그럼 더 이상 어떤 절차를 거쳐야 하느냐 요렇게 얘기하기도 했습니다.
음. 거기까지 그러니까 절차 하겠다는 얘기를 하고 같이 하자고까지 했는데 그럼 시-, 안 하시겠다고 하면은 그럼 나는 하지 말아야 되느냐?
음.
어떤 당 대표가 자신의 의견을 발표하는데 그걸 다 협의하고 하느냐? 이렇게까지 썼더라고요.
네네네.
자, 상황이 김준일 대표.
음.
이게 좀 뭐 내홍이 굉장히 심각해져가는 느낌이에요.
어제 윤호중 위원장이 이제 비대위 끝나고 나와서 기자들이 물어보니까 이렇게 얘기해서 저는 이게 굉장히 눈에 띄었는데, 저는 당을 대표하는 입장이다.
음.
개인 행보에 대해, 그러니까 박지현 위원장의 개인 행보에 대해 당이 협의를 해줘야 되는 건 아닌, 아니지 않느냐, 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음.
본인만 당을 대표합니까?
음.
<laughs> 그러니까 박지현 위원장도 공동 비대위원장이잖아요. 근데 윤호중 위원장의 머릿속에는 내가 당대표야, 내가 당 비대위원장이지 박지현은 사실상 아닌 거예요.
공동 대표죠, 지금 사실.
그러니까.
아, 그런 것이 아니냐?
예, 예. 아니, 그냥 추정이 되죠.
<laughs> 예, 예.
나는, 나는 당을 대표하는 사람이다. 그러니까 나는 진중하게 해야 된다라고 이런 말을 하는 것 자체가 박지현이란 존재를 무시한 거죠, 사실상. 그럼 박지현 위원, 그러니까 머릿속에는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뭐 요즘은 잘 쓰는 마담, 뭐 용어인데 얼굴 마담으로 앉혀놨는데, 아니면 뭐 바지 사장으로 앉혀놨는데 왜 이렇게 지금 세게 이게 이미지 쇄신을 위해서 한 건데 너무 지금 당내 오버하는 거 아니냐, 이런 정서들이 지금 이 지도부와 다 깔려 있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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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버하는 거 아니냐? 깔려 있는 게 아닌가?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뭐 김민석 선대 총괄본부장은 틀린 자세와 방식이다. 뭐 지도부가 다 성토를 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런 저, 정서들이 깔려 있는 거고, 이게 이제 민주당의 장기 해석 투쟁에 들어가는 신호탄인 것 같아요.
네.
아무리 봐도. 예.
해석 투쟁.
예, 장기 해석 투쟁. 그러니까 뭐 때문에 전 오팔육 용퇴를 하면은 그러면 이게 해결이 되느냐. 그리고 뭐 김용민 의원은 지금 뭐 사과한다고 뭐 또 당이 뭐 승리하느냐 뭐, 뭐 있잖아요.
승리하느냐?
그러니까 민주당의 문제점은 굉장히 많죠. 이를테면 부동산 정책 실패, 뭐 내로남불, 반성 없는 모습, 뭐 성비위 뭐 있고, 뭐 문자 폭탄의 강성 지지층, 팬덤 정치, 뭐 그 이재명 후보의 약점, 개인적인 약점까지 뭐 때문에 진 것이냐라고 했을 때 다 해석이 다 달라요.
음. 음.
그런 그거 그러니까 예, 예, 그런 것 해석 전쟁이 이제 이제 지리한 해석 전쟁이, 그래서 지금 정당의 사이클이 보면은 잘 풀릴 때와 안 풀릴 때가 있거든요.
음. 각각이. 그게 바로 해석 전쟁이에요? 음. 네, 맞아요.
지금은 안 풀리는 이제 하강 국면, 주식하고 그러니까 주식 사이클하고 마찬가지로 장기적으로 지금 굉장히 어려운 국면에 들어갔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지금 뭐 하, 계속해서 꼬이는 그런 모양새인데, 음, 그럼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가 저는 궁금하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될 것인가. 아, 어제는 박홍근 원내대표 얘기 여러분 들으셨잖아요. 어, 사실 좀 선을 긋는 발언들이 나왔어요. 박지현 위원장한테 선을 긋는. 오늘은 박지현 위원장 편에 서겠다라고 얘기한 박용진 의원 얘기도 한번 듣고, 듣고 또 판단해보죠. 두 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김현정의 뉴스쇼는 시청자 여러분의 참여를 기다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 잊지 않으셨죠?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평일 아침 일곱 시 이십 분 실시간 라이브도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